마무리 영상입니다. 실질적으로는 마무리 영상을 한 서너 번, 아니 뭐 서너 번, 영상이 아니라 마무리 작업은 한 두 번 이상 했는데요. 이번이 세 번째고, 최종본이라서, 왜냐면 약간의 조율이 필요해가지고요. 최종본이라서 마지막 영상 찍습니다. 마무리 영상. 아까 작업 전에 1.5kg 정도 나왔었죠? 예, 0. 드랙은 최대한 해놓고요. 1.92kg 다시요. 뭐 1.9, 2.2kg까지도 나오네요. 이번에는 1.8 풀렸나? 예, 지금 똑같고요. 하여간 올라갔습니다. 2.2까지도 올라갔습니다. 다시요. 한 2까지 올라갔다라고 보면 되겠죠. 네, 2kg. 예, 약 2kg까지 올라갔다. 최대치는 2.2인데 그건 평균적으로 안 나오고 2kg 정도, 1.5에서 2kg까지 올라갔습니다. 잘 사용하십시오.